그렇지. 날개뼈. 견갑이 먼저 움직이려고 계속 집중해서 상완골은 계속 내회전. 그렇지. 감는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엄지검지 힘. 그렇지. 다시. 나이스. 다시. 그렇지. 다시. 그렇지. 다시. 나이스. 다시. 으쓱. 그렇지. 한 번 더. 으쓱. 그렇죠. 하나. 자, 덤벨 뒤로 넘어갈 때 어깨 통증이 오기 전까지만. 다시 쭉. 그렇죠. 다시. 그렇죠. 자, 덤벨이 늘어날 때 골반을 좀 더 아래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같이 늘리는 게 좋아요. 다시.
내려갈 때요?
내려갈 때 같이 골반을 더 눌러준다는 느낌. 그치. 다시 뒤꿈치 꽉 주고. 그치. 다시 골반 단단하게 잡아주는 거야. 그렇지. 다시. 그렇죠. 다시 쭉. 그렇지. 다시. 그렇지. 자, 5개만 해봅시다. 하나. 다시 둘. 그렇죠. 셋. 자, 4개. 오케이, good.
오, 이렇게 자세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거 너무 어려운 자세라서. 우와.
자, 가봅시다. 그냥 회원님이 인지한 그대로 한번 일단 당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좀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그냥 당기면서 가만히 계속 이렇게 해버리면 당연히 광배근의 힘은 들어가죠.
네.
광배근에 당연히 힘은 들어가. 근데 내가 분명히 허리의 코어의 부담감이 깨질 수밖에 없다고. 왜? 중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말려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려가는 거는 하체로 받았다가 당길 때만 정확하게 찍어주고 다시 내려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좀 어려워요. 무게중심을 앞으로 살짝 갔다가 다시 뒤꿈치를 꾹 눌러주면서 스쿼트, 꾹 스쿼트, 꾹 스쿼트.
아,
이 움직임이 나오면 T-bar row 할 때 허리 안
아, 아.
몇 개요? 일단은 20개. 20개 한번 해봐요. 20개, 20개 한번 해봐요. 자, 스쿼트처럼 뽑고 다시 스쿼트처럼 내려갔다가 아예 자, 다시 일단 서, 일단 서, 일단 서, 일단 서. 자, 일단 서고 스쿼트처럼 내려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무릎이 좀만 더 앞으로 나가야겠지. 그렇지. 그 상태에서 당겨. 하나. 아니지. 몸 들면 안 되지. 가슴을 박아 넣어야지. 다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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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버텨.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처럼 뽑았어. 스쿼트로 내려가. 그 상태에서 상지만 앞으로 쏠면서 박아 넣어야지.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60kg, 10개, 10개만 할까요? 10개만?
10개요?
10개만?
10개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턱 당기고 바로바로 뽑으려고 하죠. 천천히 그냥 다 느끼면서 발바닥에서부터 힘을 쭉 끌어올려요.
지금 엄청 힘든데요?
중립 잘 잡고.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이! Up! Nice. 하나.
근데 자세가 망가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망가졌어, 안 망가졌어. 둘. 라운드가 되는 거는 괜찮아요. 다시. 나이스. 다시. 할 수 있어. 집중. 그치. 멈추지 말고 그냥 바로 때려. 쿵.
약간의 오인들 하는 게 지금 그 허리 해봐요. 방금처럼 더 말아봐, 더 말아봐. 아니, 말아봐, 말아봐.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중립 잘 잡고, 자, 자연스럽게 어깨 라인이 라운드가 되면서 끌어올릴 때 살짝 굽는 건 상관없어요. 승모근 라인 쪽으로. 그치. 다시. 다시 엉덩이 누르고 다시 과부하를 계속 걸어. 다시. 오케이, 그만. 나한테는 고중량이 일단 아닌데 일단은 봐봐요.
네.
요런 느낌은 괜찮아. 요런 느낌은.
아, 아까 제가 아,
근데 너무 무거워서
네.
살짝만 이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제가 측면을 보면서 해줄게요.
아, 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잡아버리면 좀 문제가 아니, 안 됐어요.
네. 아, 저 아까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안 됐어요.
아, 네.
이거는 좀 심한 거고. 눌러놓고 라운드가 된 상태에서 그대로 끄집어 올리는 건 상관없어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 이 정도까지는 상관없어요. 그래도 복압이랑 척추의 중립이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알겠죠?
아, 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그렇지. 아홉, 그렇지. 10개, 쭉. 다시 하나, 그렇지. 둘, 가자. 그렇지. 두 개만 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그만.